김승유고요.
놈디안입니다. 미스트라는 영화를 골랐습니다. 미스트 아세요?
오씨엔 같은 데서 또 많이 했고 저 예전에 한번 보긴 봤어요.
저는 최근에 이걸 봐가지고 제가 원래 좀 재난 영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처음에는 킬링타임용 재난 영화인 줄 알고 봤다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
간단히 뭐 설명해 주실래요?
프랭크 다라본트라는 감독님이 한 작품이고요. 내용은 어, 한 마을에 정체불명의 안개가 이제 덮쳐오면서 그 안개 속에서 이제 괴생물들, 뭐 괴물들 나오면서 이제 사람들이, 마을 사람들이 그 재난 속에서 싸워가는 얘기죠.
이 영화 전체에서 제일 좋았던 장면은?
다 뒷부분에 다 몰려 있긴 한데 가장 사실 좋았던 장면은 탱크 장면.
네.
마지막에 사실 이거는 사실 영화를 안 보신 분이라면 스포가 확실히 될 수 있는 거니까 주인공이 모든 희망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남은 네 발의 총을 이제 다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네 명에게 총을 쏜 다음에 괴물이 들이닥칠 걸 예상하고 이제 소리를 지르는 와중에 굉음과 함께 이제 탱크가 보이는 장면이 있어요.
네네.
그, 그 장면을 맨 처음에 봤을 때 저는 좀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공격을 만약에 크기로 우리가 환산할 수 있다면 딱 그때 그 탱크가 나타난 그 순간이 가장 좀 큰 공격이지 않을까. 수많은 공격을 받았잖아요, 사실.
네.
근데 그게 가장 큰 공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끔찍한 <laughs> 순간이죠.
네.
정말 끔찍하고 그 말로 표현할 길이 없는 감정일 것 같아요.
그거 때문에 막 저 어릴 때 반전 영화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말했거든요.
아, 진짜 난 그것도 몰랐어.
왜 그런 약 한 그런 거 있잖아요. 식스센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냥 반전 영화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카테고리가 나뉘고 그냥 그런 식으로 치부됐었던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 음, 음. 아, 근데 저는 그걸 몰랐거든요. 반전 영화라는 걸 모르고 보니까 그 충격이 더 컸던 것 같아요.
음,
예상을 했었으면 사실 이게 반전 영화라는 걸 알았으면 그 지점에서 아, 혹시?
음.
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봐가지고 진짜 한 대 얻어 맞았던 것 같고 그 장면에서.
그러니까 저는 반전 영화라는 말이 너무 싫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싫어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냥 반전. 아, 뭐 글쎄요.
근데 그거는
저는 그런 거를 보려고 영화 보는 게 아니라서
맞아, 맞아. 뭔 말인지는 알겠어. 근데 마, 마케팅 요소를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의 그런 관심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좀 맞아요.
그거는. 근데 어쨌든 단순히 반전 영화라고만 말하기에는 너무 그 이상의 것이 많은 영화. 결국에는 마지막 살아남은 사람이 다섯 명밖에 없잖아요. 주인공 남자를 포함해서.
음,
그 다섯 명이 차를 타고 이제 가는 중에 휘발유는 이제 다 떨어져 가고 그때쯤에 이제 말도 안 되는 크기의 그 괴물이 지나가는 장면 기억나세요?
음, 네,
엄청난 압도되는 그 크기의 지- 한, 한 마리가 지나가잖아요.
그 장면이 저는 좀 좋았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같이 동계에서 보니까 이때까지는 그래도 살 수 있지 않을까? 우리가 그래도 어떻게 하면은 되겠지. 일단 남쪽으로 가자. 이랬는데 아 이제 다 <laughs> 끝났구나. 그러니까 그 괴물을 보는 순간 하, 끝났다. 라는 표정이 다 보였어요. 희망이 딱 죽은 순간이 딱 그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슬프면서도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래도 대중적인 편인 영화잖아요.
네.
B급 느낌 나는 B급 영화, 컬트적인 영화 그런 것들 중에는 굉장히 잔인해도 되게 재밌는 것들 많거든요.
음,
그런 거 예전에 막 찾아보고 했거든요.
음,
그래 오랜만에 그 막 촉수가 <laughs> 나오면서 촉수랑 아주 뚝뚝 떨어지는 끈적한 그런 촉수 액체 막 이런 거 보면서 그 예전에 막 찾아보고 막 했던 그런 영화들이 <laughs> 생각이 나더라고요.
어. 근데 맨 처음에 창고에 가서 발견하는 그 촉수 있잖아요.
음.
걔가 등장했을 때 솔직히 씨지는 조금 예, 좀 작품에 비해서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지가 조금 구림에도 불구하고 그거랑 상관없이 영화가 너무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완성도 있는 영화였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좀 특이했던 게 보통 괴물의 결이 좀 비슷한 애들이 나오기 마련인데 이 영화는 뭔가 되게 다양해.
구리죠? 구리입니다.
마치 각각 다른 영화에서 있는 괴수 애들을 다 모아서 데리고 온 느낌.
음.
문어 같은 애도 나왔다가 무슨 벌레 종류 아니면 공룡 같은 것도 나오잖아요.
음. 네.
이 영화가 안개인데 이게 안 보이잖아요. 안 보이니까 사실 예측이 안 되잖아요. 미래가 어떤지.
네네.
그러고 보면 참 인간은 이 현실을 못 사는 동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, 솔직히. 그 왜냐면 사실은 그 주인공들이 차 안에서 뭐 괴한이 직접적으로 들이닥친 것도 아니고 소리가 난 것도 아니고 단순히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안개 속에 갇혔다라는 거밖에 없잖아요.
음.
근데 이 안개 때문에 예측이 안 되니까 요 지금 백 미터 앞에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르니까 위험이 들이닥치지 않았는데도 그냥 총을 쏘는구나.
네. 네네. 음. 음.
그런 걸 보면서 하, 우리 인간들은 참 지금 현재를 잘 못 살구나.
그쵸.
안 보이는 미래가 지금 현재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건지 사실 이 결말 부분에 좀 많이 압축되어 있지 않나?
네.
만약에 미래가 불안정하다라고 예측이 되면 지금을 그냥 지금의 삶을 종료할 수 있을 정도로 특이한 동물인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 네. 네. 좋은 말이네요. 좋은 말. 아주 인생을 많이 산 분이 해주는 그런 말이네요. <laughs> 과거에 살거나 미래에 살거나 그렇잖아요.
그러니까요. 음,
항상 지나간 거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고, 예.
음.
이거 맨날 <laughs> 어디 가든 많이 듣던 말이긴 합니다. 종교적인 얘기 많이 하시는 아주머니. 이게 종교적인 논제가 전반에 깔려 있을 수 있는 영화라서 계속 계속 굉장히 큰 비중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
음. 뒤에 또 이 일반 시민들을 태운 차가 지나가는데 거기서 맨 처음에 그 마트를 갇혔을 때 자기 집에 두고 온 아이가 있다고 막 도와달라고 한 여자분, 그 여자분이 딱 타면서 지나가거든요, 얘들이랑.
음, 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 그때 그 여자와 그 주인공의 그 얼굴이 잊혀지지가 않.
네.
되게 함축적인 느낌이었어요. 인- 여러 인간 군상들을 딱 마트 안에 다 있어가지고.